안녕하세요. 요리하는 가수 임현정입니다. 제가 오늘은요, 닭볶음탕 만들어 보려고 준비했습니다. 네, 닭한마리 하고요. 그리고 닭다리살을 또 따로 또 준비했습니다. 4개 들어있는 한 팩 더 준비했고요. 그리고 감자, 아주 작은 감자를 이쁘지 않나요? 예, 그래서 작은 걸로 7개 준비했고요. 그리고 양파 하나, 그리고 홍고추 2개, 청양고추 3개 이렇게 준비했어요. 지금부터 제가 한번 맛있는 닭볶음탕을 만들어 볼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양념하기 전에요, 한번 살짝 제가 삶아낼 거예요. 생강 좀 넣고요. 양파를 저다 넣습니다. 미리. 나중에 넣는 게 아니고요. 저는 미리 넣어요. 그러면 약간 그 잡내가 좀 없어지는 것 같아요. 조금 살짝만 좀 끓면 바로 건져낼 거예요. 이렇게 한 5분만 있다가 끄집어낼게요. 자, 이렇게 끓었죠? 이제 여기서 제가 이제 깨끗이 찬물로 다시 한번 헹궈 갖고 올 거예요. 여기서 잠시만요. 한번 헹궈낸 닭 한 마리를 넣겠습니다. 감자 7개, 고추장 3스푼, 이제 고춧가루 2개, 똑같이 3개, 마늘 2스푼, 좀 끓으면 다시 양념을 하겠습니다. 요술 냄비, 요술 냄비. <laughs> 네, 이제 끓기 시작했네요. 와. 청양고추와 홍고추 넣고요. 자, 여기서 단맛을 내줘야 되는데 어디서 내주냐? 그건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뭐가 들어가는지. 그것은 바로 후르츠 칵테일이에요. 후르츠 칵테일을 제가 넣으니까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넣어서 먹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같이 어우러지면 고춧가루가 들어가서 매콤하고요. 그리고 칵테일이 들어가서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국물이 아주 끝내줘요. 와, 아주 잘 끓고 있어. 감자가 익었나 한번 봐야겠네요. 제가 통감자를 먹고 싶어서 이렇게 넣었어요. 네, 어디? 아직 조금 덜 익었네요. 국물도 조금만 더 쫄면 기가 막힌 닭볶음탕이 완성이 됩니다. 이제 어지간히 끓었으니까 제가 이제 간을 좀 봐야겠어요. 이거 누가 끓인겨? 왜 이렇게 맛있는 거야? 아, 정말. 딸, 간 봐봐. 엄마가 했지만 진짜 이건 기가 막혀. 자, 풀어줄게. <laughs> 매워? 응?
맛있어.
맛있어?
그죠?
또 줄까? 이 오리지널 청양고추잖아. 아니, 청양고춧가루. 그래서 더 근데 괜찮아, 맛있는 거야.
맛있다.
우리 간식으로 한 굴탱이 먹을까?
응.
응? 아, 주시요.
주시오.
제가 깜빡하고 파를 안 넣었네. 파를 마무리. 자, 이렇게 대파가 들어가야 마무리인데 제가 깜빡했어요. 아, 정말. 불을 끄고요. 자, 맛있는 닭볶음탕을 제가 이제 시식할 시간이 왔어요. 닭다리, 감자 하나 주면 서운하니까 2개, 그 다음에 가슴살, 이렇게 해서 자리에 앉으시오.